아바타라도 할까요, 이거? <laughs> 아니, 어차피 저 엄청 많아요, 저. 말도 안 되게 많아서.
아이고.
본장비 아니에요, 본... 아, 진짜? 그죠? 자, 세 개는 주겠죠? 어이, 어이, 어, 나쁘지 않아요, 이 정도. 두 개에다가 흉! 우와!
오!
오, 어, 뭐예요, 이거? 명예인가? 아, 근데 진짜 많이 모았다. 진짜 토 나오게 많이 모았죠.
오, 진짜 많이 모았네.
오!
음,
이거 잘하면 되겠는데요, 오늘. 영웅 두 개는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영웅 각인데.
두 개의 명중일? 명중일 좋죠, 좋아. 대리가차인가 보네요. 어, 요거는, 요, 대리 같지만 요거 제 겁니다. 요건 제 거고요. 오케이, 오케이.
보물상자로 모은.
그죠. 보물상자의 피땀 눈물입니다. 푸시랑 하나도 안 했다가. 오! 나쁘, 오!
어, 마, 어, 많이 뜨네.
열한 번 되나? 아, 뭐야? <laughs> 아니, 이렇게 적어요?
그거밖에 안 돼?
아, 이게 현실인가? 되게 많아. <laughs> 그러니까 되게 많은 줄 알았는데. 단 한 번. 하나, 둘, 오! 오!
어!
<laughs>
어!
누가, 아, 와.
오랜만에.
진짜 가차 없다. 아, 미친 거 아니에요? 또 발할, 아니, 맨날 발할라죠, 맨날. 셋. 아, 딱 봐도 아는 얼굴이야. 아, 발할라죠, 발할라. 아, 열다섯 번, 열다섯 번 모은 결과가 이거예요? 전설?
와,
아니,
아, 진짜 너무하네. 아, 너무.
아, 말도 안 돼, 이게.
<laughs>
아니, 아니, 맨날 발할라죠, 맨날. 근데 하나 더 있습니다, 뒤에. 뒷장에 두 개 있거든요, 제가. 하나 더. 하나, 둘, 오! 오. <laughs>
아. 어? 자기 그럼 전설 도전되는 거 아니야?
오케이. 오!
그치?
저 없는 걸걸요? 있는 거야?
발할, 발할라, 아, 없는 거.
어, 없는 거, 없는 거. 아.
음,
스타님 말씀이 맞죠? 된 게 어디냐.
맞아.
맞습니다. 가져갑시다. 또 안 나오겠죠? 한 번은 받아줘야 될 것 같습니다.
일반이랑 고급이 그렇게 많아 보여도 막상 까니까 진짜 몇 개 안 됩니다. 근데 제가 탈 것은 운이 좋아요. 운이 좋아서 노려보겠습니다, 이거. 아, 그, 아유, 정확히 보셨네. 우와! 보이시죠? 벌써 나옵니다, 이렇게.
장판도 많이 깔았다.
네 개. 오, 어유, 좋습니다. 와!
와,
깔꼼이죠, 깔꼼? 자, 잠깐만요. 보유효과.
와, 진짜 많이 모았다.
이거는 되게 좋아요, 되게. 오, 여덟 개 모으는 게 좀 크거든요.
와,
방삼. 물약회복 삼. 오케이. 자자, 나온다.
와, 진짜 많이 모았다.
<laughs> 두 개. 아니, 두 개 줄만 하잖아요. 그죠? 누르면 바로인가요? 와하, 또 누르는구나. 하하, 두 개만요. 아, 제가 일 티어가 하나도 없거든요. 하나라도.
나을 것 같아.
하나, 둘. 오! 와!
아, 역시.
<laughs> 아이고. 오! 구려요, 구려.
아, 메타로브다, 저거.
일단 구리고요. 메타몽. 그 다음이 중요하죠? 하나, 요 뒷장, 뒷장.
아,
네 번입니다, 네 번.
장판 아니네.
세, 이게 만약에 없으면 세 마리 띡 나오거든요. 진짜 매너 없다, 그러면. 한 번 더. 하나, 둘. Nope. <laughs> 오케이. 아, 뭐 하나 가져갔으니까 됐죠? 어, 됐습니다. 메타몽. 아, 있는 겁니다, 있는 거. 돌려야죠, 그러면. 일 티어 한번 가보시죠. 악어. 아! 악어 갑시다, 악어. 이거 너무 지-, 좀, 너무 재밌죠, 이거 타면 벌써.
너무 귀여워요.
하나, 둘. 아, 오, 요걸로 가겠습니다. 하나, 둘, 후! 오! 호호! 누구? 어?
아,
되게 못생, 되게 못생겼, 누구죠? 아, 일단 못생겼는데, 아, 진짜 구리게 생겼죠? 들어본 적도 없습니다. 아, 제발 이 티어만 되자, 이 티어만. 어? 안심하지 마세요, 여러분. 어? 자리 뭐야? 어?
좋은 건가?
엄청 높이 있는데요?
봐봐, 봐봐.
어! 아, 일 티어구나.
오,
일 티어네, 일 티어.
오, <laughs>
<laughs> 아, 방어라서 몰랐는데. 좋습니다. 확정 누르고요. 좋습니다. 일단 한번 날아봐야겠죠. 그래도 한번 날아보시죠. 우와!
어?
와, 진짜 싫다. 와. <laughs> 아, 뭔가, 뭔가 조그맣고 못생기고 뭐 그렇습니다. 그래도 뭐 나쁜 애는 아니니까요. 어, 만족하고 써야겠죠.
저는 나 <laughs> 아하, 나방 좋습니다. 나방 뭘 타시는 거예요 지금? 아, 아, <laughs> 아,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. 겸손해지네요 또. 이렇게 우리가 또 위만 보고 살 게 아니었죠. 어, 이런 것만 볼 게 아니라 한 번씩 아래도 한 번씩 보면은 아, 내 거 나쁘지 않구나 그렇게 생각하겠죠. 아, 이거 어디 타는 거예요 이거는? 위에 타나? 어? <laughs>